모든 사람의 기대와 축복을 받으며 태어나기도, 때로는 버림을 받기도 하는 우리 인생은 어머니의 뱃속에 잉태되는 그 순간부터 필연적으로 짊어져야 하는 그 무게 앞에 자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어린 시절의 추억을 갖고 있습니다. 해맑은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볼 때면 아무 걱정 없었던 것 같은 그 시절을 그리워하곤 하죠. 하지만 그, 그때 우리는, 그리고 지금의 아이들은 무겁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보세요? 엄마, 지금 학원 앞에 도착했어요. 네, 놀이터 안 가고 바로 왔어요. 걱정 마세요.
그래 그래 우리 효주 착하지? 엄마가 간식 만들어서 픽업 갈 테니까 수업 잘 듣고 있어. 이번 경시대회 정말 중요한 거 알지? 힘내자 우리 딸. 엄마가 너 때문에 사는 거야.
가끔은 아무 걱정 없이 놀기만 하고 싶어요. 엄마는 자꾸 나 때문에 산다고 하는데 나는 그러라고 한 적 없는데. 하지만 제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엄마가 많이 실망하겠죠?
아, 나 쟤랑 놀기 싫어. 맨날 착한 척만 하고 지가 이쁜 줄 알아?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쟤네 엄마 아빠 이혼했대. 아빠 없이 엄마랑만 산대. 아, 이호주 온다.
아이, 꼬락네. 가자, 가자, 가자.
겁나요. 친구들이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서 무섭고 다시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말처럼 엄마 말처럼 제가 조금 더 착해진다면 모두 절 좋아해 줄까요?
희미해진 기억을 더듬어 본다면 마냥 해맑았던 우리의 기억 뒤로 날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대를 위해 발버둥 쳤던 시간과 어리기에 극복할 수 없었던 환경의 제약들이 상처라는 짐으로 남겨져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회사가 열정을 강요하면서 급여는 적게 준다는 현실을 꼬집는 열정페이, 그리고 실업과 저임금 등으로 서서히 삶의 요소들을 포기하는 엠포 세대란 말은 어느덧 청년 세대를 대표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이제 야간 알바 가는 길이에요. 지쳐 보인다고요? 네, 힘드네요. 십이 년 동안 대학 하나만 바라보고 산 것 같아요. 나만의 꿈을 희망해 본 적도 있지만 전 현실을 택했어요. 남들 다 있는 대학 졸업자 하나 없으면 내가 설 곳이 더 작아진다는 걸 믿으니까요. 대학을 가면 많은 게 좋아질 줄 알았어요. 기나긴 경주를 끝내고 마음껏 꿈을 펼칠 기회가 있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근데 이젠 돈이 문제네요. 꿈꾸는 거조차도 돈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지금껏 죽도록 대학을 향해 달려왔는데 이젠 돈을 향해 달려야 할까요? 제 남자친구가요, 저보고 속물이래요. 금수저들은 모르죠. 이미 스타트라인이 다르게 시작하고 있다는 걸. 화가 나요. 이 거지 같은 세상에. 나 어쩌겠어요. 전 죽어라 애를 써서 속물이 되고 돈 많이 벌 거예요. 그래야 내가 꿈이라는 걸 꿔볼 수 있고 이 무거운 짐들로부터도 자유할 수 있다고 세상은 말하니까요. 내가 보고 들은 게 그게 다예요. 다들 숭고한 척 새로운 가치에 대해 말하지만 결국엔 돈이잖아요. 명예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밥을 먹여주는 건, 오늘 밤 다리 뻗고 자게 하는 건 다 돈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도 아빠도 죽어라 공부해서 튼튼한 밥줄 만들어야 한다고, 사람 구실해야 한다고, 그렇게 입이 닳도록 말하신 거 아니냐고요. 아, 이제 구름 같은 이상을 위해서 저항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수록 난 더 아파야 하니까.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말은 요즘 청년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되었죠. 이십 대의 시절을 떠올리면 지금에서야 젊음 그 하나로 아름다웠다 추억할 수 있지만 사실 그때 우리도 지금의 그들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무거워지는 알 수 없는 그 무게 앞에 처절히 발버둥치고 있음을 부인할 수는 없, 없습니다. 나이가 먹어가며 성숙함으로 우리는 꽤 더 많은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되지만 그것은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증가했을 뿐 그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건 아니죠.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인생에 운명의 사랑이 찾아오면 나의 시름이 위로될 수 있을까를요.
자기야, 이제 당신이 내 옆에 있으니까 난 아무것도 두렵지, 두렵지 않을 것 같아. 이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당신 행복하게 해줄게.
드디어 완전한 내 편이 생긴 것 같아. 외로웠던 지난 시간들은 다 잊어버리고 당신이랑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거야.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고 나만의 가정을 만들며 우리는 많은 꿈을 꿉니다. 함께하기에 홀로 들 수밖에 없던 짐들의 무게가 반으로 줄어들기를 희망하면서요.
다, 당신 힘들지? 당신 어깨에는 내가 줘. 내가 들어줄게. 내가 남편이잖아. 얼마든지 내게 기대.
당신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내게 기댈 언덕이 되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사랑은 달콤합니다. 서로에게 기댈 언덕이 생겼다는 사실은 우리를 안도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따금 자신이 진 무게에 눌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어깨를 보지 못합니다.
지금이 도대체 몇 시야? 왜 이렇게 늦게 와? 또 술이야?
어, 미안. 회식 때문에 애기 보느라고 힘들었지?
회식? 그 회식은 맨날 하니? 난 뭐야? 나 애 보는 기계야? 당신이랑 나랑 둘이 나왔는데 나 이 작은 집에서 얘랑 단둘이 이게 뭐냐고!
내가 놀다 왔어? 일하다 왔잖아, 일! 회식도 다 일의 연장이라고. 당신은 내가 밖에서 얼마나 힘든지 알아? 나도 집에서 애 보면서 놀고 싶어.
나 외로운 거 정말 싫다고 했지? 당신 내 상처 알잖아. 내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아? 당신이 다 들어준다며, 내게 기댈 언덕이 되어준다며, 날 사랑한다며!
넌 날 사랑하니? 나도 사람이야. 여태 들어줬잖아. 네가 하자는 대로 다 했잖아. 그런데 넌 내 집 한번 들어줘 본 적 있어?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온 사람 한 번이라도 마음 편하게 쉬게 해준 적 있냐고. 나도 무거워. 무겁다고.
모든 걸 초월할 수 있을 것 같았던 사랑은 아무것도 초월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합니다. 상대의 상처까지 모두 안아줄 수 있을 거라 자신했지만 결국 자신의 한계를 발견하고 맙니다. 사랑이 컸다고 믿었던 만큼 자신을 감당해주지 않는 상대에게 분노하기도 하며 반응하지 않는 상대를 바라보며 우리는 필연적 포기를 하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그 인연의 고리를 끊기도 하고 침묵으로 극복하기도 하며 점철된 희생을 강조하며 담담히 사랑의 무게를 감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깊이 깨달아갑니다. 사랑도 이 무게로부터 온전히 날 자유케 할 수 없다는 것을요.
제 짐이 무거워 보이나요? 저는 훈장처럼 여기고 삽니다. 어째 이것들은 그토록 노력해도 줄어드는 건 없고 늘어만 가네요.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근데 인생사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좋은 아빠, 좋은 남편 되려고 하니 시간이 부족하고 시간 때문에 일을 좀 내려, 내, 내려놓으려니 그게 어디 쉽던가요? 둘 다 잘해보려 했는데 나는 잘할 줄 알았는데 좋은 가장도 아닌 것 같고 이제 청춘 바친 그 회사는 정년되었다고 나가라고 하네요. 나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 몸 다 축나도록 이 짐들 오롯이 감당하며 살았는데 나도 좀 쉬면 안 되나요? 나도 좀 가벼워지면 안 되나요? 근데 더 슬픈 게 뭔지 아세요? 나로 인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짐이 더 생겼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 짐을 덜어주려 했는데 나로부터 더 많은 짐을 받았다네요. 나는 죄를 진 인생이에요. 잘 살은 줄 알았는데 나는 결국 죄인입니다.
모든 삶이 같을 수는 없죠. 하지만 단 하나 우리에게 같은 것이 있다면 이제 세상에 태어나는 아기나 해맑은 어린아이나 젊음을 가진 청년이나 생의 치열한 전투를 마감해가는 노년이나 저마다 아무에게도 대신 지울 수 없는 그 무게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히 인생의 무게라고 위로하지만 사실 그 무게의 정체는 죄입니다. 피값으로 씻어내지 않고는 사라지지 않는 죄의 씨앗. 그것이 우리 모두의 인생 안에 심겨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무거운 이 삶으로부터 자유할 수는 없을까요? 지금부터는 그 죄로부터 자유한 유일한 삶에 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크리스찬의 삶이죠. 크리스찬 그도 처음에는 우리와 똑같이 무거운 짐을 진 자였습니다. 많은 짐을 진 이 사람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인생의 무게 앞에 눌리고 좌절하며 넘어지고 버티고 일어서고 다시 넘어지기를 반복하는 우리와 동일한 사람입니다. 좌절하던 그에게 어디선가 복음의 소식이 날아옵니다.
여보, 이번 전도축제 한 번만 같이 가자.
그 소리는 교회 가자고 괴롭히는 와이프의 목소리, 친척의 목소리,
김서방, 자네도 이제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지.
안녕하세요. 물댄동산교회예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길거리에서 나눠주는 물티슈. 그 소리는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 존재합니다. 외면하며 그 많은 짐들의 무게를 버티던 어느 날 연약한 그의 다리는 힘이 풀리고 그는 이내 넘어집니다. 일어나려 하는데 도저히 일어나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던 그는 흘려들었던 그 복음의 소식을 기억합니다. 반신반의하며 이대로 죽는 것보다 나으니 에라 모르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마음에 초청합니다. 찾아와 나를 좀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뻥끗뻥끗 누군가 하는 영적 기도만 따라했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내 앞에 와 계십니다. 처음엔 그의 얼굴도 보이지 않습니다. 짐에 눌려 볼 수 없으니까요. 예수님은 그를 누르고 있는 짐들을 치우고 자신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거룩한 보혈로 그 인생 가운데 박힌 죄의 씨앗을 지워버리십니다. 크리스찬은 겪어본 적 없는 가벼움에 날듯이 기뻐하지만 한평생을 짐을 지며 살아온 그이기에 그 가벼움이 허전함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다시 예수님이 치워주신 짐을 몇 개